자, 가장 비싼 위스키 맞추기 출발!
향이 뭔가 좀 독특해. 개성이 되게 강하고, 부드럽고 굉장히 좀 숙성도 오래된 느낌도 있는데 뭔가 맛이 좀 강렬한 느낌? 향이 되게 좋아. 이거 되게 맛있다.
30초.
밸런스가 되게 좋은데 잘 만든 위스키야. 이런 위스키가 또 가격도 비싸고. 마찬가지로 얘도 좀 숙성감이 많이 느껴지는데 전체적으로 다 되게 오래 숙성된 느낌인데 다 좀 비슷한 것 같고 뭐가 제일 비싸냐라고 하기에는 조금 선택하기가 좀 어렵네.
자, 5초 남았습니다.
정답! 1번?
정답입니다.